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1090화 심층 분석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1090화의 첫 번째 주요 장면은 루피의 전보벌레를 듣고 반응하는 오로성입니다. 제가 여기서 주목한 건 오로성이 니코로빈의 목소리에 반응했다는 겁니다. 와노쿠니에서 오로성은 CP에게 두 가지 지령을 내렸습니다. 첫 번째, 고무고무 열매가 각성하기 전 루피를 제거해라. 두 번째, 니코로빈을 연행해라. 다만 CP는 루피를 죽이지 못했고 결국 루피가 각성하며 니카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오로성은 말했습니다. 니코로빈 정도는 데리고 돌아오겠지. 이 대사로 알 수 있는 건 루피가 각성을 하든 안 하든 니코로빈을 연행하려는 목표는 아직 유효하다는 겁니다. 즉 이번 1090화에서 오로성이 니코로빈 목소리에 반응한 건 그냥 지나갈 게 아니라는 거죠. 다시 말해 이번 에그헤드에서 오로성은 로빈의 납치를 다시 시도할 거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에그헤드에서 로빈의 납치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개인적으로 해군대 밀짚모자해적단의 전면전을 통한 로빈의 납치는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밀짚모자해적단 대 해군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누군가 패배하고 승자가 로빈을 데려가는 그림은 나오지 않을 거라는 거죠. 분명한 건 이번 에그헤드 사건의 결말은 현재 해군이 나타난 당일에 곧 나타나는 만큼 누군가 패배하고 로빈을 납치하는 그림이 나오기에는 시간이 부족할 겁니다. 즉 누군가 오로성의 지시하에 은밀하게 움직여 로빈 납치를 시도하는 게 가장 이상적인 납치겠죠. 그런데 이 납치에는 적임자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루치입니다. 루치는 현재 밀짚모자해적단과 함께 세라핌을 제압했지만 에그헤드 안에서 몰래 해군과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몰래 연락하고 있는 만큼 로빈의 존재를 아는 오로성은 로빈 납치를 지시할 것이고 루치가 로빈 납치를 시도할 가능성은 충분하죠. 게다가 이번 1090화에서 오다쌤은 굳이 로빈이 부상당해 힘든 상황인 걸 강조시켜 주었습니다. 즉 로빈이 부상을 당했다는 걸 강조했다는 건 로빈이 속수무책으로 납치 시도를 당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라는 거죠. 다만 저는 로빈이 루치에게 납치를 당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에그헤드 내에서 루치를 막을 적임자가 분명하게 존재한다는 겁니다. 1089화 심층분석 1부에서 말했던 것처럼 현재 에그헤드에 온 해군의 최종 보스가 오로성의 세턴인 만큼 세턴과 루피는 붙을 확률이 높습니다. 게다가 858화 표지 속 상처를 가진 들소가 루피와 대결 구도를 가졌는데 세턴이 들소와 비슷한 상처를 가졌다는 점, 들소의 번호가 66번인데 태양계 행성 중 여섯 번째 행성은 토성, 즉 세턴이라는 점, 오로성이 괴물로 변할 당시 들소와 비슷한 실루엣이 있었다는 점으로 보아 루피는 세턴과 대결을 펼칠 겁니다. 또한 칠무해가 보스이며 나라를 뺏긴 공주를 구해주는 에피소드인 알라바스타 편과 드레스로자 편, 두 명의 보스급이 등장하며 조로가 새로운 검을 얻는 에피소드 스릴러바크 편과 와노쿠니 편 등 1부와 2부는 평행이론을 이루고 있는데, 현재 에그헤드는 샤본디 제도에 등장했던 키자루, 센토마루, 보니가 등장한다는 점으로 보아 샤본디 제도와 비슷한 평행이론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샤본디 제도에서 키자루는 밀짚모자 해적단에게 빔을 쐈고 이를 조로가 맞으며 죽을 위기에 처했던 만큼 이번 에그헤드에서는 조로가 키자루의 빔을 막아내며 키자루와 조로가 대결을 펼칠 확률이 매우 높겠죠. 즉 괴물 3인방 중 루피 조로가 매치업이 확실하게 잡힌 만큼 상디도 매치업이 잡힐 겁니다. 다만 여기서 주목할 건 상디의 매치업 상대가 세턴 키자루를 제외하고 에그헤드에 온 중장밖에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상디도 루피 조로처럼 굵직굵직한 해군 측 사람을 상대해야 한다는 겁니다. 즉 현재 루치가 로빈을 납치하려는 떡밥이 있는 만큼 상디에 걸맞는 상대인 루치와의 대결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게다가 이번 에그헤드 편에서 루치 대 상디 대결 떡밥은 나왔었는데 1067화 속 CP0의 루치가 에그헤드에 오자 밀짚모자 해적단은 워터세븐 편을 생각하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때 상디는 말하죠. 로빈짱 안심해, 몇 번이든 내가 지킬게. 여자와의 약속은 무조건 지키는 상디가 루치가 왔다는 상황에 로빈을 꼭 지켜준다고 약속한 만큼 루치가 로빈 납치를 시도한다면 상디가 루치를 막아서지 않을까요? 개인적으로 이 가설이 맞다면 여자와의 약속은 지켜야 남자다 같은 명언을 날리면서 날라오지 않을까 싶네요. 물론 1089화 심층분석 1부에서 말했듯이 해군의 굵직한 인물들이 중장 9명, 키자루, 세턴 총 11명인 만큼 밀짚모자 해적단 10명과 보니 11명, 즉 해군 11명의 1대1 매치업이 나올 수 있다고 예상했지만 현재 CP를 배신한 스튜시가 있고 카쿠는 부상당해 싸울 수 없는 상황인 만큼 밀짚모자 해적단 10명, 스튜시 보니와 해군 중장 9명, 세턴, 키자루, 루치 12대 12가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로빈이 루치에게 납치당할 것 같지 않은 이유 두 번째는 엘바프입니다. 이번 1090화에서 밀짚모자 해적단의 다음 행성지는 엘바프로 정해졌습니다. 엘바프는 와노쿠니와 같은 비가맹국이며 태양의 신을 믿는다는 점, 엘바프에는 오하라에 있었던 고대 왕국에 관한 문헌이 있다는 점, 어인섬에 있던 로드 포네그리프가 엘바프에 있을 거라고 예상되는 점으로 보아 떡밥상 밀짚모자 해적단의 엘바프행은 거의 확실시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본편에서 확실하게 밀짚모자 해적단은 엘바프로 간다고 정해졌죠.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원피스의 전개입니다. 원피스의 전개를 보면 각각의 자들이 같은 목표를 가지며 루피에게 부탁을 하고 루피는 그곳으로 향합니다. 예를 들어 펑크하자드에서 로는 도플라밍고를 몰락시키기 위해 루피에게 카이도를 쓰러뜨리자고 하고, 모모노스케와 키네몬은 루피에게 와노쿠니로 함께 가달라고 요청합니다.
즉 다른 자들의 목표가 우연히 같았는데 마침 이들이 루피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루피는 이들을 도와주며 보스들을 쓰러뜨린다는 거죠. 현재 이번 진행되는 에피소드의 목표는 중간중간 오다쌤이 티치의 움직임을 강조하는 만큼 티치로 추정됩니다. 즉 펑크하자드와 와노쿠니가 묶여 최종 보스가 카이도인 것처럼 이번엔 에그헤드와 엘바프가 묶인 뒤 최종 보스가 티치가 될 거라는 거죠. 다시 말해 베가펑크의 목적지가 엘바프라서가 아니라 밀짚모자 해적단의 목적지는 여러가지 이유가 겹치며 다음 행선지는 엘바프가 될 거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이유들로 밀짚모자 해적단은 엘바프로 가게 될까요? 첫 번째는 베가펑크의 부탁입니다. 베가펑크는 보니에게 줄 게 있다며 에그헤드에서 나가려고 한 만큼 현재 베가펑크의 목적지가 엘바프라며 베가펑크가 보니에게 줄 것이 엘바프에 있는 걸로 확인되겠죠. 두 번째는 보니의 부탁입니다. 현재 보니의 역할은 알라바스타의 비비, 드레스로자의 레베카와 비슷한 역할로 보입니다. 루피에게 에피소드 속 최종 보스를 쓰러뜨려달라고 하는 역할이죠. 마침 이번 에피소드 최종 보스가 티치가 될 거라고 추정되는 만큼 보니는 루피에게 티치를 쓰러뜨려달라고 할 거라는 겁니다. 만약 이 가설이 맞다면 쿠마가 왜 사이보그가 되었는지를 알기 위해 쿠마의 기억을 봤던 보니인 만큼 쿠마의 과거에서 쿠마와 티치의 관계를 봤을 수 있겠죠. 분명한 건 이런 굵직굵직한 이유로 밀짚모자 해적단은 엘바프에 가게 될 겁니다. 물론 혹자들은 티치가 엘바프에 간다는 건 아직 너무 단서가 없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과거 어인섬에 있던 로드 포네그리프가 엘바프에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로우에게서 3개의 로드 포네그래프를 얻었던 티치가 마지막 로드 포네그래프를 위해 엘바프로 갈 확률이 충분하죠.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펑크하자드에서 와노쿠니로 이어지는 에피소드에서 밀짚모자 해적단은 다른 사람들의 부탁도 있었지만 자신들이 와노쿠니로 가야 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루피의 목표는 모든 상황, 즉 와노쿠니에 있는 카이도를 쓰러뜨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와노쿠니 때처럼 밀짚모자 해적단이 엘바프로 가야 하는 이유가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사왕인 티치가 엘바프에 있다는 소식이 나오며 루피가 엘바프에 가야 한다고 할지도 모릅니다. 다만 저는 근본적인 이유가 나올 거라고 보는데 그 이유는 에그헤드에 도착한 검은수염 해적단입니다. 아시다시피 검은수염 해적단은 1079화에서 에그헤드 근처에 다가오는 모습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건 검은수염 해적단이 에그헤드에 도착한 건 하루 전이라는 겁니다. 1078화 속 센토마루의 이야기를 들은 에그헤드 연구원들은 에그헤드를 떠나고 루피 일행은 요크의 명령을 받는 세라핀과 대결을 펼칩니다. 그리고 보니는 쿠마의 과거를 보는 등의 이야기가 나오죠. 이 상황들을 보여준 후 오다쌤은 나레이션을 통해 말합니다. 이게 유명한 에그헤드 사건 전날의 일부 자초지종인데 그리고 마지막에 오다쌤은 나레이션을 통해 또 말합니다. 이 다음날에 맞이하는 사건의 결말은 세계에 생각지도 못한 충격을 주게 된다. 즉, 에그헤드 사건의 결말은 연구원들이 떠나고 루피 일행이 세라핀과 싸우던 상황 다음날에 맞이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에그헤드 상황을 세턴에게 보고하는 도베르만 중장입니다. 도베르만 중장은 연구층이 어떤 상황인지 설명하고 말합니다. 프론티어 돔이 100%의 배리어를 치고 있으니 안에서도 밖에서도 출입할 수 없는 상황. 어제부터 하루가 지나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여전히 불명확합니다. 이에 세턴은 말하죠. 원래 있던 에그헤드 연구원 종업원들은 어디로 갔지? 도베르만은 답합니다. 어제 전부 섬에서 탈출했습니다. 그렇죠. 앞서 말한 것처럼 1078화 속 오다쌤이 에그헤드 사건의 전말, 전날을 설명할 당시 상황은 연구원들이 떠나고 밀짚모자 해적단이 세라핀과 싸우던 상황입니다. 그런데 1089화 속 도베르만은 연구원들이 어제 배에서 탈출했다고 하죠. 즉, 지금 현재는 에그헤드 사건이 일어나는 당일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검은수염 해적단이 에그헤드에 도착할 시기는 연구원들이 탈출할 당시라는 겁니다. 즉, 검은수염 해적단이 에그헤드에 도착한 건 1089와 1098을 기준으로 에그헤드의 사건이 일어나기 하루 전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 하루가 지난 지금 검은수염 해적단이 에그헤드에 잠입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다만 혹자들은 에그헤드에 보호막이 있다는 점, 센토마루가 파시피스타와 에그헤드를 지키고 있다는 점으로 보아 검은수염 해적단이 하루 전에 왔다고 해도 에그헤드에 진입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요크입니다. 요크는 세계정부에게 베가펑크 배신을 밀고해 자신의 천룡인으로 만들어달라며 교섭을 했습니다. 다만 세계정부는 요크도 베가펑크인 만큼 공백의 100년의 정보를 안다며 요크도 함께 제거하기로 했죠. 요크는 자신을 없애려고 했던 걸 눈치챘지만 요크는 불안해하지 않고 작전이 있다며 자신만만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다음 장면에서 검은수염 해적단이 에그헤드에 오는 장면이 나온 만큼 요크는 세계정부와의 계약 파기 후 검은수염 해적단과 거래를 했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게다가 분명한 건 이번 1090화에서 요크는 에그헤드의 모든 것에 암호를 걸어놨다고 밝혀졌습니다. 즉, 요크가 밀짚모자 일당에게 잡히기 하루 전 요크는 걸어둔 암호를 해제해 검은수염 해적단을 에그헤드에 잠입시켰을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에그헤드에 검은수염 해적단 누가 왔을까입니다. 현재 검은수염 해적단 누가 에그헤드에 왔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시리오 피사로, 사우나놀프, 바스코샤, 쿠자는 하치노스에, 티치, 바노고, 바제스, 도쿠큐는 포네그리프 사본을 갖고 있는 로우에게 있었습니다.
즉, 에그헤드에 온 검은수염 해적단은 지금까지 등장하지 않았던 데본, 라피트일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주목할 건 데본과 라피트의 능력입니다. 라피트의 능력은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분명한 건 최면술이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데본이 먹은 열매는 동물계 환수종 개개 열매 모델 구미호로 다른 모습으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즉, 이 둘의 능력이라면 누군가를 납치하는데 굉장히 유용한 능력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 이 둘이 로빈을 납치해 티치에게 향하고 밀짚모자해적단이 로빈을 구하기 위해 티치가 있을 걸로 추정되는 엘바프로 갈 확률도 충분하다는 겁니다. 만약 이 가설이 맞다면 굉장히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베가펑크는 릴리스에게 베가포스를 맡긴다며 베가포스로 써니를 라보페이즈 반대편으로 옮길 걸 지시합니다. 그리고 릴리스, 프랑키, 루피, 보니가 함께 떠나죠. 그런데 그때 보니는 말합니다. 내일부터 맛있는 걸 못 먹을 테니 피자 하나 챙겨가자. 배에 있는 치즈로 상디가 요리해줄 테니 걱정 마. 진짜 대단한 남자잖아. 요리도 잘하고 강하기까지 하다니. 이에 루피는 말하죠. 너 왜 갑자기 분위기가 좋아진 거야? 이상하네. 보니는 답합니다. 베가펑크 죽이는 걸 포기하니 기분이 좀 낫네. 현재 보니가 쿠마의 과거를 봐 모든 진실을 안 만큼 보니의 분위기가 바뀐 걸지 모릅니다. 다만 보니가 상디가 대단한 남자라고 칭하면서 하는 부분이 나온 건 아무리 보니가 기분이 좋아졌어도 너무 보니하고 안 어울립니다. 즉 현재 보니는 보니로 변한 데본일 확률도 있다는 거죠. 일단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다시 돌아와 오로성이 로빈의 납치를 실패할 이유는 상디가 루치를 막아서, 그리고 납치를 하기 전에 검은수염 해적단이 로빈을 납치해서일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검은수염 해적단이 로빈의 납치를 실패할 수 있지만 제가 불안한 건 현재 에피소드는 티치에게 매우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 티치는 원피스를 얻기 위해 움직이고 있는데 이 과정이 매우 성공적입니다. 쿠잔과 바노건은 각성하며 포네그리프를 읽을 수 있는 푸딩을 납치하기 위해 토트랜드로 향했는데 마침 빅맘이라는 토트랜드 최고 전력이 루피 때문에 와노쿠니에 갔고 마침 제르마 형제들을 구출하기 위해 또 다른 형제들이 와 이를 막기 위해 카타쿠리와 오븐이 출동했기 때문에 쿠잔과 바노건은 손쉽게 푸딩을 납치했습니다. 또한 티치는 카이도 빅맘이 쓰러진 것을 알게 되며 카이도와 빅맘의 로드 포네그리프를 얻을 계획을 세웠고 이를 막으려는 샹크스가 와노쿠니로 향했지만 티치는 샹크스의 계획과는 반대로 오히려 세 갈래로 찢어진 루피, 로우, 키드를 노렸습니다. 그런데 마침 선장과의 강원과는 별개로 가장 약체로 생각되는 해적단인 로우 해적단을 만났고 손쉽게 로우가 가지고 있던 로드 포네그리프 3개를 손에 얻게 되었죠. 이처럼 오다씀은 이번 에피소드의 최종 보스가 될 티치의 계획을 순조롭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즉, 에그헤드에 잠입한 검은수염 해적단의 계획도 순조롭게 진행될 확률이 높다는 거죠. 분명한 건 마침 검은수염 해적단이 어떤 계획이 성공할 수 있게 해군과 밀짚모자 해적단의 대결이 펼쳐지려고 합니다.
이 틈을 타 검은수염 해적단이 무언가를 하는 게 매우 좋은 상황이라는 거죠. 물론 검은수염 해적단이 노린 건 로빈이 아니라 베가펑크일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건 에그헤드에 잠입한 검은수염 해적단의 계획은 성공할 거라는 겁니다. 이번 1090화 역시 분석할 게 많은 만큼 나머지 분석은 2부에서 할 예정입니다. 1090화 심층 분석 2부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